덕수교회 김정숙 교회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덕수교회가 성북구 지역 독거노인을 위한 집수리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봉사단원들은 91살 김순재 할머니 댁 등 세 가구에 온열 매트를 깔고 문풍지를 붙이는 등 겨울 한파 방지 작업을 했습니다. 봉사에 참여한 박준규 집사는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어 너무 보람있는 하루였다고 말했습니다. 어르신들도 교회에서 집안도 따뜻하게 해주고 위로도 해줘서 너무 고맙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기독문화선교회 새 이사장에 최일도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바포 목사, 시인 목사로도 유명한 최 목사는 다일공동체, 천사병원 등 여러 NGO 단체의 이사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그는 부족하지만 고 황수관 박사의 유지를 잘 잇겠다며 특히 신바람 나는 교회와 사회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독문화선교회는 고 황수관 박사가 생전에 강조했던 웃음과 행복한 삶을 위해 힐링 전도 등을 주제로 전국교회를 순회하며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에바다 선교회가 오는 21일 서울 종로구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통일의 주역 탈북민을 위한 에바다의 향연을 개최합니다. 에바다 선교회는 탈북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고 인성, 지성, 영성을 겸비한 실력자로 양육하는 것을 궁극적 목적으로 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탈북고와 구출 영상을 상영하며 탈북민 간증을 비롯해 장학금 전달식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자립교회와 다음 세대를 섬기는 부흥세대 커뮤니티가 2020년 청소년 캠프와 청년 캠프를 각각 진행합니다. 청소년 캠프는 새해 1월 30일부터 2월 1일까지 경기도 남양주 서경대 청소년 수련원에서 열리며 2월 13일부터 15일까지는 경기도 성은동산 기도원에서 청년 캠프가 진행됩니다. 한편 행사를 주최하는 부흥세대 커뮤니티는 복음화율이 4%에 불과한 청소년들이 부흥세대가 되도록 각종 캠프와 교회 투어 집회 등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